664번 xy가 10 이하의 자연수일 때 1차 방정식 이것의 모든 해를 x, y의 순서상 x, y로 나타내시오 그랬습니다. 10 이하의 자연수에 주목하세요. 계수가 있는 것부터 1씩 대입하게 되면 시행착오를 덜 겪을 수 있습니다. X가 1일 때 안 되죠. 2일 때도 6이니까 안 되죠. 3일 때도 안 되고요. 4일 때 안 되고 5일 때 15 빼기 0 해야 되니까 안 되고 6일 때부터 가능합니다. 자, 6일 때 6, 3, 18에서 3을 빼면 되죠. 7일 때 7, 3, 21에서 6을 빼면 되고요. 8일 때 9를 빼면 되죠. 24에서 9 빼면 15입니다. 9일 때는 12가 되는데요. 이것은 10 이하의 자연수가 안 됩니다. 따라서 순서상 6,3, 7,6, 8,9가 정답입니다.